쿠미코 오늘 박정희 대통령 탄신 110돌 그 행사에 구미코에서 열린 행사에 참석했다가 부랴부랴 다시 이제 여기 상모동 박정희 대통령 생가 앞에 와 있습니다. 지금 생가 앞에 와 있으니까 지금 우리 공화당 분들 지금 여기서 오늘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행사를 개최하고 있고, 그리고 이 행사 개최하는데 청주에 있는 분들이 와가지고 지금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공화당이 지금 현재 오늘 박정희 대통령 탄신 107돌 숭모제 행사하는데요. 안에는 지금 조원진 대표, 그리고 또 이 우리 공화당 관계자들이 지금 박정희 대통령 영정 앞에서 인사드리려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오늘 뭐 박정희 대통령 107돌인데요. 좀 여기 행사 자체가 약간 좀 이래 좀 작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모든 분들이 다 뭐 사실 뭐 오늘 다 구미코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온다 그러니까 구미코에 다 모여가지고 뭐 행사를 이래 갖고 이랬는데요. 지금은 이제 여기는 지금 우리 공화당 분들 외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우리 공화당 분들만 여기 와가지고 지금 행사를 보고 있는데요. 자, 오늘 뭐 좀 아쉽습니다. 물론 오늘 뭐 수능이 있고 그러지만 여기서 이런 행사 하는 데 있어서 좀 많은 분들이 오셨으면 하는 바람인데 뭐 쏠림 현상이 심합니다. 거기는 뭐 김관용 전 경북 도지사부터 시작해가지고 또 이제 정관계 인사들이 오다 버리니까 그쪽으로 다 쏠렸고, 특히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오늘 숭모제 행사에 참석하는 바람에요. 거기에 많은 인원들이 오늘 몰렸습니다. 근데 오늘 뭐 보니까 좀 약간 전직 대통령 행차 이런 것들 볼 때는 좀 초라하고 좀 안타깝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을 모시는 제대로 된 분이 없습니다. 없었고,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 그냥 와서 기계처럼 안내받고 앞에 나가가지고 인사말을 하고, 또 뭐 여러 뭐 박근혜 지지자들이 뭐 박근혜 사랑합니다, 박근혜 연호하고 있는데요. 자, 이런 모습들을 오늘 이제 우리가 오늘 제가 JBC 뉴스가 이 부분들에 대해서 취재를 했고 또 올렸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좀 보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자, 지금 박정희 대통령 영정 또 육영수 여사 영정이 있는데 저기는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와 당직자들이 들어가 가지고 지금 예의를 갖추고 또 밖으로 지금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뭐 여기는 우리 공화당 외에는 다른 특별한 분들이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많이 보이지 않고 지금 기념 촬영하는 분들도 있고요. 제가 오늘 뭐 여기 뭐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한다고 정신이 하나 없네요. 어차피 오늘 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연막작전을 펼쳤습니다. 온다 안 온다 온다 안 온다 연막작전을 펼쳤는데 오늘 같은 날 그래도 뭐 박정희 대통령 107돌 이 숭고제 행사에 참석하는 바람에 그 나름대로 뭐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물론 뭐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비판 여러 가지 시각도 있지만요. 그래도 뭐 이런 행사장에 오셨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저는 뭐 잘했다고 봅니다. 자, 지금 뭐 여기 생가 쪽을 이제 바라보는 분들도 있습니다. 뭐 생가 여러분들 보면 뭐 아마 뭐 많이 분들 여기 다 와봤기 때문에 아실 겁니다. 여기는 뭐 사랑채 방인데요. 사랑채 방인데 박정희 대통령이 여기서 지냈던, 예, 대통령 어머니가 사용했던 방입니다. 이게 뭐냐면 1920년대 박정희 대통령 모친이 사용한 옷장입니다. 옷장. 아주 깨끗이 이렇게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방은 박정희 대통령께서 공부하셨던 방입니다. 자, 박정희 대통령이 공부했던 방들. 자, 박 대통령께서 공부하시던 방 책상과 책꽂이, 호롱불이 이래 걸려 있습니다. 자, 이 지역들이 이게 약간 변형된 겁니다. 변형된 건데요. 변형된 형태. 그리고 여기가 원래대로라면 이게 지금 제가 처음에 왔을 때 박정희 대통령 생가와 지금의 생가는 좀 바뀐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 이 감나무, 박정희 대통령이 1929년경에 어머니와 같이 심었던 큰 나무가 자라서 감도 많이 열리고 하였으나 6.25 전화로 나무가 일부가 타서 현재의 모습으로 변했다는 것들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생가에 오시면 가정에 이날 감나무가 잘 자라도 하는 말씀을 하고 생가에 오면 이제 이 감나무가 좀 잘 자라게 해달라 했는데요. 자, 뭐, 이 태어난 날, 지금 이 낙엽 몇 개 지금 이렇게 걸려 있는데, 뭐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 다 떨어질 것 같습니다.
이 우물가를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우물. 박정희 대통령이 사용하셨던 펌프입니다. 펌프. 그래서 식수는 금지하고 박 대통령께서 여기서 와가지고 펌프질을 하면서 뭐 얼굴도 씻고 또 등목도 하고 그러는데요. 자, 여기 뭐 황소위원장이 지금 오셨네요. 황소위원장이 오셨는데 황소위원장이 지금 애교스럽게 손을 흔들고 있습니다. 자, 인사도 아주 애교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지역에 지금 나무, 지금 박정희 대통령 여기 구미 상모동 금오산 줄기인데요. 이 전기를 보십시오, 여러분들. 이 전기를 보시면 이 산의 기운을 보십시오. 이 산의 기운. 이 산의 기운이 영웅이 태어날 수밖에 없는 하나의 그런 산 기운을 타고 있습니다. 지금 감나무가, 감이 지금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 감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고, 이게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제 여기서 뛰어다니면서 여기서 또 운동도 하시고 또 여기서 호연지기를 키웠다고 합니다. 이 산은 지금 박정희 대통령의 기운, 정기가 도사려 있는 곳입니다. 우리 풍수 지리학자들 여기 보면요, 박정희 대통령 이 산은 하나의 금계포란형, 다시 말하자면 황금알을 품은 자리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뒤에 산자, 지금 박정희 대통령의 생가, 이게 지금 절묘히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이곳에서 3일 정도 머물면서 박정희 대통령 기운을 좀 받고 싶은데요. 자, 여러분들 지금 박정희 대통령 생가 뒷산에서 제가 지금 계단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일부 몇 분들이 올라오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아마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박정희 대통령 기운을 듬뿍 받아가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박정희 대통령의 기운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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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요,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서울에 계시는 분들, 부산, 또 뭐 전국 각지에, 또 해외, 또 미국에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제가 지금 주는 박정희 대통령 탄신 107주기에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이 기회 방송들을 보시고 기를 듬뿍듬뿍 받으시기를 간곡히 여러분들에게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자, 지금 박정희 대통령 생가 주변 뒤쪽 올라갑니다. 뒤쪽으로 올라가는데요.
생가가 좀 아름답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이제 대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대나무가 이렇게 놓여 있고, 자, 이런 모습들을 보시면요. 지금 뭐 저기 행사장, 그러니까 거기에는 이제 박정희 대통령 오늘 뭐 행사를 지금 하고 있는 우리 공화당의 어떤 그 모습들이 다 보입니다. 저는 입체적으로 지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제가, 아이고, 머리에 지금 거미줄이 다 껴 있네요. 머리죽에. 거미줄이 그냥 저를 감싸고 있네요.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았다는 것들과, 그리고 여기가 아주 깨끗한 지역이라는 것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공화당 쪽에서 이제 행사를 마치고 지금 이제 밖으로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 밖으로 나아가는 모습들, 지금 여러분들은 박정희 대통령 생가 전 모습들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공화당에서 이제 107주기 행사를 마치시고 지금 다 퇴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고 있습니다. 오늘 뭐 박정희 대통령 행사가 거기서 열렸습니다. 행사가 구미 쿠미코에서 열렸는데요. 구미 쿠미코에서 여기까지가 거리가 꽤 있습니다. 오늘 만약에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가 쿠미코로 갔다 그러면 아마 박근혜 전 대통령과 조를 했을 가능성이 컸습니다. 근데 오늘 뭐 여기에 우리 공화당 11시부터 행사를 한다는 바람에요. 뭐 가지 못하고 결국은 뭐 오늘 만남 자체가 불발됐는데요. 오늘 특징이 유영하 의원이 오늘 유영하 의원이 거기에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혼자 이제 왔는데, 뭐 과거 예년 같았으면 또 유영하 의원이 박 전 대통령을 모시고 행사장에 오곤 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지금 참 안타까운 부분들은요, 박정희 대통령 탄신 107돌인데 모두가 쿠미코 행사장에 다 가버리고, 실제 오늘 이 행사장에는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없다 그러면요, 오늘이 뭐 여기가 행사장인지 아닌지 의심스러울 정도로 아주 아마도 얼씬연스러웠을 겁니다. 아마 지금 여기에 있는 분들이 다 빠져나가면 실질적으로 이곳에서 있는 분들이 과연 몇 명이 될까 나는 의심스럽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은 제가 다리를 좀 다쳐가지고요, 좀 이래 산에서 걸어 내려오는 게 상당히 불편해 가지고 화면도 많이 흔들립니다. 날 같았으면 이거 뛰어 올라가고 이랬는데 지금은 좀 다릅니다. 자, 여기 다시 한번 이 축하난 또 하나, 둘, 셋, 네 개밖에 없습니다. 네 개밖에 없. 여기에 이제 윤석열 뭐 대통령 있고요. 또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 뭐 축하난이 있고 보이는데요. 자, 박정희 대통령 영정이 모셔져 있는 곳에 와 있습니다. 아무쪼록 뭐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 나라를 구지구비 살펴가지고 자유민주주의가 또 승리하고 또 진실과 정의가 실현되는 나라를 구현해 주시기를 저는 이렇게 바랍니다. 자, 오늘 뭐 앞에 이렇게 장미꽃을 이렇게 있고 또 뭐 꽃을 누군가가 뭐 바깥에 해가지고요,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박정희 대통령 영정사진이 모셔 있는, 항상 여기가 저는 이제 대한민국의 이 국민들의 또 그 이 필수 거치는 코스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박정희 대통령 탄신 107주년입니다. 107주년에서 오늘 막 이렇게 웃고 와인 건배를 하는 박정희 대통령 모습들, 또 이명수 여사의 모습, 이 모습들이 참 아주 흐뭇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뭐 제가 이제 밖에 나가지고요, 뭐 다른 부분들에 대해서도 또 한번 촬영하고 쳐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십시오. 오늘 여기 지금 우리 공화당 분들이 빠져나가니까 뭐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이 사실 오늘 그 행사를 끝나고 나서 여기 와가지고 또 박정희 대통령 관련해 가지고 또 뭘 이래 좀 행사를 해야 되는데요. 재미없습니다.
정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목소리도 내가 딱 정 대표님이네.
우리 뭐, 네.
저 유튜브 엄청 열심히 봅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유튜브 열심히 봅니다.
예. 자, 지금 박정희 대통령, 저 고향요. 고향이 뭐 저기 고향은 묻지마 입니다. 묻지마 고향. 예, 그렇습니다.
나 경주시다.
아, 그래요.
저 방송 한 번도 안 놓치고 봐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 온 소감이 어때요?
아, 저기 예, 너무 좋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너무 보고 싶고 그립습니다.
예, 오늘 어떤 일로 여기까지 오셨어요?
우리 공화당에서 왔습니다.
어디서 오셨는데요?
아, 저기 대전시당에서 왔습니다.
대전에서 왔어요.
네네, 대전시당에서 왔습니다.
여기 자주 오셨습니까?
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와요.
1년에 두세 번 와요.
네, 가까웠어요.
오늘 이제 107돌인데 특별하게 좀 하늘에 계신 박정희 대통령에게 한마디 하신다 그러면,
네. 아, 저기 박정희 대통령 각하님, 유영수 여사님 너무너무 보고 싶고 그립습니다. 이 대한민국 똑바로
사진 작가라니까.
잘,
대한민국이 잘 될 수 있게끔 뭐 여기서 뭐 기원한다 이거 아닙니까?
예, 지키, 예, 예, 기원
예,
2만 원 잘 나온 거.
드립니다.
예, 아주 조심해서 올라가십시오.
예, 하늘에서 기도 좀 많이 해주세요.
예, 조심해서 올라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어디서 오셨습니까?
예, 저는 저기 고향은 세종시고요.
예,
오기는 서울에서 왔는데 제가 예전에 여기 영천 3사관학교에서 2년 동안 훈련을 받으면서 박정희 대통령이 저희 훈련 받아 3번이나 왔어요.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저 교실에 영어 교실에도 오셨고, 그렇게 특히 잠바를 튼튼하게 저 겨울 잠바를 잘 만들어 주라도 잠바를 저 대통령이 직접 선사해가지고 잘 입었고, 또 저 임관식 갈 때도 오고 해가지고 제가 중위 때 논타훈련도 있을 때 밖에서 그 MC1 교육을 시켰는데 갑자기 무전이 하다 전부 다 철수하라 전병력 해가지고 부대 들어가니까 뉴스에 서거 소식이 나오더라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여기로 올라오고 몇 번 빌렀는데 오늘 와가지고 감회가 새롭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조심해서 내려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꼭 이거 유튜브에 내보내세요.
예, 감사합니다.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자, 방금 이제 뭐 두 분 인터뷰를 했습니다. 뭐 급작스럽게 뭐 인터뷰하는데요. 뭐 우리가 예정된 인터뷰는 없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이제 우리 공화당 분들이 이제 빠져나가고 여기에 뭐 아직까지 여기 있네요. 들어 있는데 많은 분들 빠져나가고 지금 현재
명함 좀 하나 주세요.
여기에 지금 일반인들이 여기 와가지고 지금 예, 보고 있습니다.
유튜브 좀 알려주세요. 어디 치면 유튜브 나오나?
자, 박정희 대통령 앞에 있는 팔각정 모습도 보고요. 당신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있습니다. 라는 또 있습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보고 있습니다.
자,
택시 타고 오시고 있습니다. 수고하세요. 자유대한민국을 위해서 화이팅!
예, 화이팅! 박정희 대통령 지금 이쪽 생가 앞에 전시되어 있는 사진들 뭐 여러분들 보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조국 근대화 새마을운동의 창시자라고 되어 있고요. 자, 지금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 공화당 이제 다 빠져나간 것 같습니다. 일부 다 빠져나가고 지금 여기 이제 뭐 다른 분들 이렇게 모여 있는 것 같은데요. 뭐 그들이 다 일반인들이 이제 여기 와서 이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 저 언제 나왔어요? 어디 있어? 저기 있어? 예.
자, 오늘 뭐 JBC 뉴스는요, 구미코에 가서 또 취재를 하고, 그리고 이제 박정희 대통령 생가에 취재를 했습니다. 오늘 제가 본 가장 좀 인상적인 부분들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구미코 행사에 와서 26분 정도 머물다 갔습니다. 26분 머물다 갔는데요. 거기에는 사실 뭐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을 항상 같이 동행하고 또 모셨던 유영하 의원이 오늘 여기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참석하지 않고 여기에는 오늘 뭐 박근혜 전 대통령 혼자 왔고, 여기에 또 김관용 전 경북도지사 수석 그 평통 수석 뭐 부회장인가 그렇다 하던데요. 뭐 그런 분들이 좀 이래 와서 했는데요. 이 사실상 오늘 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온다 그러면요, 또 뭐 대구 경북에 있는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또 축하를 또 해줘야 되고 뭐 이런 게 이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대구 경북에 있는 의원들, 오늘 국회의원 배지단 의원들은 한 명도 오지 않았습니다. 뭐 국회 일정 바쁘다. 그리고 경북도지사는 지금 뭐 에이펙, 뭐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에이펙 회동 같이 동행했다라는 이유로 뭐 오늘 안 왔는데요. 참 안타깝습니다. 뭐 일부에서는 박근혜 전 대통령 왔다고 해가지고 박수도 보내고 또 뭐 사랑해요 박근혜 이를 외치는데요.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상당히 초라한 행차였다라는 것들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예를 들어 오늘 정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정말 이 자기를 지지했던 국민들과 함께 그 행사장에 나타났다 그러면요, 아마 이 경북 구미시가 떠들썩했을 것입니다. 구미시뿐만 아니라 오늘 모든 분들이 박근혜 전 대통령과 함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고 또 진실, 정의운동에 동참했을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뭐 여러분도 알다시피 박근혜의 침묵들, 박근혜의 외면들, 이런 과정에 있어서 오늘 뭐 잠시 얼굴만 비치는 정도고 뭐 인사말도 특별한 인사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뭐 경제가 어렵다, 뭐 우리 국민들이 다 해낼 것이다 라는 하나의 희망 섞인 얘기만 하고요. 또 아버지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얘기들을 했는데, 자, 그런 측면에서 볼 때는 그만큼 지도자가 능력이라는 것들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 봅니다. 아무튼 오늘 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오늘 그 쿠미코 행사장에 오신 것 자체는 대단히 우리가 환영할 만한 일이지만요. 또 전직 대통령의 행차에서는 상당히 좀 초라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함께 왔으면요, 아마 여기 있는 우리 공화당 분들도 함께 다 같이 동참했다 그러면요, 보다 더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존경, 또 찬사, 지지 뭐 이런 것들이 이어졌을 것인데, 그런 박근혜 전 대통령이 혼자서 왔다가 혼자서 차를 타고 뭐 수행원들, 뭐 경호원들 뭐 이 보호를 받으면서 빠져나가는 모습들요, 한마디로 씁쓸합니다. 오늘 이 영상 앞에 박근혜 전 대통령 관련해가 찍은 영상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 영상도 한번 보시고요, 스스로 다 평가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JBC 뉴스는 박정희 대통령 탄신 107돌을 맞아가지고요, 경북 구미, 구미코에서 열렸던 박정희 대통령 107돌 행사장에 참석해가 취재를 하고, 그리고 불이 나게 이 박정희 대통령 생가가 있는 구미시 상모동으로 와가지고 또 우리 공화당 행사, 또 일반 국민들이 박정희 대통령을 영접하는 그런 행사들을 취재하고 여기서 오늘 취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에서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